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양방향 스마트 미러링 시스템 유클래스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클래스란 어, 교사와 학생 양방향 화면 전송 소프트웨어인데요. 요즘에 학생들이 스마트 기기나 패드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거를 조금 더 쉽게 씨씨티비처럼 스마트 기기를 한 화면에 모아서 모니터링하면 수업이 훨씬 수월하더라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터치 제어도 가능하고 선생님 화면도 송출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자칠판 피씨와 학생 개인 스마트 기기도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한 아이패드도 연결이 가능해서 어, 쉽게 연결할 수 있었고 수업을 하기 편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단점은 가격이 비싸다는 것과 동일한 와이파이 환경이 필요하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빵빵해야 된다라는 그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 자, 여기 유클래스 화면인데요. 어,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지능형 과학실 물품 구매라고 해서 어, 유클래스 학교 장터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클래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위 밑에 양방향 스마트 미러링 솔루션 유클래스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선생님은 선생님 설치 파일을 받으시면 되고요. 학생은 학생 설치 파일을 맞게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받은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와이파이 환경에서 선생님이 먼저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실행 화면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선생님 아이디를 입력하고 연결을 합니다. 선생님 아이디는 지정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제 화면이 나오면 학생들이 이제 접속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학생 화면인데요. 어, 학생들도 선-, 제가 미리 이렇게 깔아놨고, 학생들이 깔아놓고 여기 주황색 유클래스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시작하기 누르고 연결을 누르면 자, 이렇게 이제 접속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 학생 한 명이 접속을 했고요. 한 개 더 접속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유클래스를 누르고 시작하기 연결 하면 학생 번호와 이름을 치면 이렇게 접속이 되고 그 선생님 화면에도 이렇게 접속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서른 명까지 접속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구매를 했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선-, 학생이 이제 터치를 어떤 걸 하는지 화면으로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좋고, 다른 학생들도 같이 보고 싶다라고 할 때는, 어, 화면 공유하기 버튼을 누르면 다른 학생들도 다 이렇게 화면에 똑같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학생은 더 이상 터치는 안 되고요. 이 학생만 이렇게 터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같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장점은 제가 집중시키고 싶을 때 이렇게 터치 제어 버튼을 누르면 학생들의 화면이 터치가 되지 않고 저의 이 설명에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 같이 같은 사이트에 접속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에 사이트 주소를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면 전송을 이렇게 딱 누르면 내가 원하는 사이트에 학생들이 바로 이렇게 접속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서 제가 꼭 주소를 공유하거나 그러지 않아도 바로 학생들이 접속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 이 외에도 파일 전송 버튼이 있는데 이 파일 전송은 내가 원하는 이 파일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캔 파일을 전송하고 싶다 했을 때 이 전송을 하면 친구들이 화면이 수신했습니다 해서 열기 확인해서 열기를 하면 제가 또 이 파일이 받아지는 게 또 열릴 수가 있거든요. 같이 파일을 열어볼 수가 있다. 그리고 이 파일은 여기 내 파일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노트툴이 있어서 이제 판서 기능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판서를 할 때 이렇게 친구들이 어, 보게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걸 또 화면 공유를 하면 음, 학생들의 화면이 또 선생님의 필기가 같이 이렇게 떠지게 되는 그런 형태를 띌 수 있어서 어, 굉장히 유용한 도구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능형 과학실에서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고, 특히 이제 스마트 패드를 활용한 수업에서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 소프트웨어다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안녕!